어느 날 갑자기 정화 씨가 데이트 시간도 하나님께 십일조를 하자는 말을 했다. 정화 씨는 헌금도 십일조를 하는데 데이트도 십일조를 해야 되지 않겠냐고 말했다. 데이트를 어떻게 해야 십일조가 되는 건지 묻자 정화 씨는 함께 큐티를 하자고 했다. 평신도 청년이 전도사에게 큐티를 하자고 하는 이 모습이 너무 귀하고 귀여워서 한참을 웃었다. 나는 너무 좋다고, 너무 좋은 생각이라고 다음부터 바로 하자고 말했다. 하지만 속마음은 반대였다. 너무 싫었다. 차마 싫다고 말할 수가 없었을 뿐이다. 만날 시간도 없고 데이트할 시간도 없는데 무슨 큐티냐고 생각했다. 목회자 자녀로 자라며 매일 아침 아버지 설교를 듣고 저녁엔 가정예배를 드렸다. 그런데 연인과 데이트를 하는데도 예배라니 정말 하고 싶지가 않았다. 하지만 전도사로서 싫다고 할 수도 없었고 이미 하겠다고 말한 이상 나는 열심히 큐티를 준비해서 정화 씨를 만났다. 결과는 상상 이상이었다. 전율이 일 정도로 너무 좋았다. 큐티를 하는 동안 우리는 더욱 솔직해질 수 있었다. 하나님을 우리 사이에 두고 서로를 바라보게 되자 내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서로를 바라보게 되었다. 한 번은 이런 일도 있었다. 연애를 하다 보면 다투는 순간이 있지 않은가? 서로 조금 감정이 상한 날이었다. 내가 어서 큐티를 하자고 하자 정화 씨가 오늘은 안 하고 싶다며 잔뜩 기분이 상했음을 표현했다. 나도 기분이 썩 좋지는 않았지만 전도사 체면이 있으니 기도는 하자고, 기도로 끝내자고 정화 씨 어깨에 손을 올리고 기도를 했다. 서로 기분이 상하지만 그럼에도 서로의 마음을 잘 보듬을 수 있기를 바라는 기도를 드렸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정말 기도에는 힘이 있다. 기도를 마치자마자 정화 씨가 머쓱한 듯 씩 웃고는 나에게 이렇게 말했다. 전도사님, 우리 큐티 할까요? 아직까지도 잊지 못하는 순간이다. 정화 씨와 함께하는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할 수 있었다. 지금 연애하는 청년들에게 꼭 함께 큐티를 해보라고 강력하게 추천하고 싶다.